Let's go!
시바이누의 고래들이 다시 돌아오고 있습니다. 대규모 거래의 갑작스러운 급증은 많은 것을 의미하고 있는데요. 우선 시장의 대규모 보유자가 자산을 재분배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자금 이동은 향후 시장 이동에 대한 준비와 유동성 목적을 위해 자산 재분배와 함께 내부 지갑 포트폴리오 구성을 바꾸는 단계로 보여지는데요. 인투더블록의 데이터에 따르면 대체적으로 거래량을 증가시키며 시바이누에 대한 전반적인 흐름이 꽤나 높은 상승이 나올 모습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가격은 실제 상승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상복수렴 또한 돌파 중인 상황이죠. 시바이누 생태계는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주요 블록체인 지표가 증가하고 시바리움의 네트워크 활동이 눈에 띄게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거래량의 급증은 동시에 네트워크 수수료의 급격한 증가로 이어졌는데요. 시바리움의 거래 모델에 따라 본 토큰은 거래의 수수료로 사용되며 이러한 토큰의 일부는 시바이누로 변환된 후 소각이 됩니다. 이런 소각 과정은 시바이누의 순환 공급을 감소시켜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는데요. 여기에 여러가지 요소가 네트워크 활동의 급증을 더 주도하고 있죠. 최근 시장 변동성으로 인해 시바이누에 대한 투자자의 관심도도 높아졌고 거래량의 증가와 소각을 통한 시바이누의 체계적인 감소는 네트워크의 성장과 미래가치 상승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데, 최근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대규모 거래 투자자의 밈코인 축적이 상당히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는 잠재적으로 시장 가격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 있음을 나타내고 있죠. 최근 거래량이 이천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했고 사억 이천삼백만 달러라는 놀라운 수치에도 다시 한번 도달했는데요. 이러한 고래 투자자의 증가는 시바이누의 가치가 급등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다는 거겠죠. 다른 지원 지표에서도 일일 활성 주소와 거래량이 증가하며 시바이누의 거래 활동이 더 증가했음을 보여주는 긍정적인 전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적당한 변동성과 녹색일의 발생은 비록 예측 불가능하기는 하지만 시바이누의 꾸준한 상승 모멘텀을 촉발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요인들로 인해 시바이누는 앞으로 주목해야 할 코인에 꼭 들어가게 될 겁니다. 하지만 지금과 같은 시장은 고점에서 팔고 저점에서 매수를 한다는 게 사실상 어려울 수가 있어요. 시장이 올라간다 하더라도 저점에서 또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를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시장이라는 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조금 더 지켜보면서 시바이누나 최근 하락이 강했고 앞으로 테마가 올 수 있는 코인을 매집해 나가는 게 오히려 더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앞서 말씀드렸듯 지금 시장은 변동성이 너무나 강하고 상승보다는 특정한 종목에만 상승세가 몰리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무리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분명 많으실 겁니다. 시장의 흐름은 점점 더 좋아지고 있는데 왜 우리는 수익을 못 보는 걸까요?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일단 저는 매주 로또를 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이 저와 다르지 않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일 등 당첨 확률이 팔백십사만 분의 일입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확률이죠. 이 말도 안 되는 확률인 걸 알면서도 설마 하는 마음에 혹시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우리는 매주 로또 한 장에 오천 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오천 원으로 로또 일 등 확률보다 훨씬 더 높은 확률로 수천 배, 수만 배 이상을 가져다주는 투자 방법을 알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로또가 아닌 이 방법에 오천 원을 사용하실 건가요? 정확하게는 적은 돈, 적은 금액으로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한 번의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정확히 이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실제로 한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수많은 투자자들이 이 방법으로 신흥 부자가 됐다고 합니다. 유튜브나 각종 언론 뉴스를 보다 보면 전 세계적으로 코인 투자해서 돈 벌었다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잖아요. 뭐 부자가 이렇게 투자해서 더 큰 돈을 벌었다는 기사 내용이면 관심도 없겠지만 우리와 전혀 다를 게 없는 일반 서민이 코인으로 하루아침에 수백억, 수천억 부자가 되었다는 내용들은 당장 검색만 해도 쉽게 접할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코인으로 큰 부를 이룬 젊은 투자자들이 많이 생겼다는 게 데이터를 통해 밝혀지기도 했죠. 심지어 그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를 정도로 많이 벌어서 강남 유명 클럽에서 하루에 일억을 썼다느니 어쩌니, 억소리 나는 슈퍼카를 여러 대 보유하고 있다느니, 듣다 보면 말 같지도 않고 꿈에서만 가능한 이야기 같아서 한편으로는 어처구니도 없고 사기꾼들이 떠드는 헛소리로 느껴지기만 합니다. 그쵸? 또 주변에서 김대리가 코인으로 돈을 벌었다길래 박 팀장이 코인으로 대박났다고 해서 나도 투자를 해봤는데 수억, 수백억을 벌었다는 사람들은 대체 어떻게 벌었다는 건지, 돈을 많이 번다길래 나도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은 업비트, 빗썸에 있는 코인들을 투자했지만 왜 나는 그런 사람들처럼 번 돈도 별로 없는 것 같은데 하락장이 오니까 물리기만 하고, 대체 그 부자들은 적게는 수십에서 많게는 수천 배까지 하락장에서 어떻게 벌었다는 걸까? 로또 일 등 조작설처럼 코인도 그냥 떠도는 이야기 아닌가요? 코인으로 큰 돈을 번다는 게 정말 가능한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네, 가능합니다. 여러분이 지금까지 알고 있던 그 어떠한 방법보다도 지금부터 알게 될 이 방법이 로또 일 등보다 더 높은 확률로 부자에 근접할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걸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부터 누구나 작은 돈, 단돈 오천 원, 만 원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방법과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코인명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화면을 주목해주세요. 투자를 하기 전에 먼저 밈코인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일론머스크의 장난이었던 도지로 시작해 시바이누로 레전드가 되었고 페페코인에 열광하면서 코인 시장을 완전히 바꿔버린 게 바로 이 밈코인이죠. 시대의 흐름에 따라 코인 투자 연령층은 젊어지고 있고 또한 앞으로도 계속 늘어날 텐데요. 국내외 할 것 없이 밈코인을 바라보는 시선은 누구나 똑같습니다. 젊은 투자자들은 열광하는 데에 비해 주식 투자에 익숙해져 있던 중장년 투자자들은 밈코인 시장이 생소하기도 하고 이해가 안 되는 시장이기 때문이죠. 아무래도 그동안 투자해왔던 방식으로는 설명이 안 되니까 어찌 보면 틀에 갇혀 있다는 건데요. 이게 절대 잘못됐다는 게 아닙니다.
주식시장은 회사가 탄탄한지를 바탕으로 미래 가치를 생각하며 투자를 하는데 이 밈코인 시장은 그 기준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죠. 좀 더 쉽게 설명드리자면 이 밈코인이란 인터넷, 에스엔에스, 커뮤니티에서 유행하는 어떠한 이미지나 짤에서 영감을 얻고 만들게 된 암호화폐인데요. 당장 유튜브나 쇼츠, 틱톡만 보더라도 쏟아져 나오는 게 아까 말씀드린 챌린지, 누구나 따라하기 쉬울 뿐만 아니라 따라하고 싶은 유행, 이것을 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도지코인이나 시바이누 같이 귀여운 동물 캐릭터뿐만 아니라 특정 정치인부터 인기 있는 어떤 소재까지, 심지어 유명한 해외 프로축구단의 코인까지 있습니다. 우리 한국을 대표하는 손흥민 선수, 축구의 나라 영국에서 뛰고 있죠. 손흥민 선수가 소속되어 있는 토트넘 구단의 코인도 있어요. 여기서 투자에 보수적인 분들이나 틀에 갇혀 완강한 투자를 하고 계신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을 겁니다. 만원짜리 한 장 투자하기도 아깝네. 이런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여전히 많기 때문에 이게 바로 우리가 밈코인에 투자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기서 밈코인의 시초라고 불리는 일론머스크의 야망, 도지 이야기를 잠깐 해볼게요. 현재도 시가총액 십오조에 육박하는 이 도지코인 시총만 놓고 보면 전세계 코인을 통틀어 상위권에 위치하고 있죠. 일론머스크의 장난으로 시작한 이 도지코인도 처음엔 손가락질 받았습니다. 수많은 전문가들이 일론머스크가 테슬라로 미끼 던진 거다, 속으면 안 된다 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발행됐을 때 고작 영 점 삼 원에 불과하던 코인 가격이 이천이십일 년 구백 원 가까이 상승하면서 투자의 틀을 완전히 바꿔버린 사건이 발생한 거죠. 이천이십 년 팔월에 출시한 시바이누 또한 도지코인이 한참 상승할 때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삼천만 배라는 어마무시한 기록을 세우기까지 했습니다. 만원짜리 한 장만 넣어놨어도 삼십억이 됐다는 건데 참 어이가 없으시죠? 이때부터 유명세 한 번으로 큰 돈을 벌기 위해 비즈니스적으로 접근하는 개발자들이 늘어났고, 당장 작년 개구리 코인이죠. 페페코인이 삼만 오천 퍼센트가 올라왔었어요. 중장년들이 알고 있는 만화 심슨 가족에서 따온 심슨 코인도 일주일 새 육만 퍼센트라는 급등을 보여주기까지 했습니다. 그거 다 지난 이야기고 이제 그럴 수 있는 코인 없다 하시는 분들 있죠. 단돈 오천 원이라도 사보고 그런 말씀 하시는 건가요? 그렇게 앞만 보고 시야 닫혀있으면 절대 큰 수익 낼 수 없습니다. 그냥 조용히 뒤로 가기 눌러주세요. 가장 최근에 있었던 큰 사건 중 하나는 일론머스크가 에이아이 밈코인 그록을 출시했었죠. 출시 첫날 한국 돈으로 단 이 점 오 원에 불과했는데 그게 단 하루 만에 삼십 원까지 급등했고 이 밈코인 또한 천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보여줬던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던 숨겨진 메시지를 봐야 하는데요. 지금까지 일론머스크의 행보를 보면 우리에게 계속 정답을 말해줬단 거죠. 현재는 X로 명칭을 바꿨지만 시대의 흐름에 따라 트위터를 인수했고 젊은 투자층의 시야를 따라 트위터를 통해 계속 언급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국내 투자자들은 도지코인만 보고 있었죠. 시간이 흘렀지만 그 당시 시장 반응을 생각해보면 도지 외에 다른 밈코인을 언급했을 때 뭐 베이비도지나 이런 거 말하면 대중들은 손가락질하고 욕하기 바빴었죠.
베이비도지는 이제 바이낸스에 상장된 거대한 밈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일론머스크의 숨겨진 메시지를 이해하고 다르게 생각했던 사람들은 그 즉시 영 점 영영일 원도 안 하던 이 밈코인들을 거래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시바이누 출시 당시에는 어땠을까요? 엄청난 비난을 받았죠. 도지코인을 따라한 짝퉁이다, 별의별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일 년 만에 구억 배 이상 올랐습니다. 만 원으로 이십억, 사백만 원 투자로 일조를 만든 세상에 없었던 일이 정말 실제로 일어났던 거죠. 우리가 비트코인, 리플 같은 종목에 물려서 끙끙 앓는 사이 이 밈코인 시장에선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 젊은 신흥 부자들의 탄생 기사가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상황을 처음부터 지켜보던 일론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언급하면서 시바이누의 역대급 상승에 기여하기도 했죠. 그런 그가 또다시 언급하고 있는 종목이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가들 사이에서도 말이 나오고는 있지만 국내에서는 의외로 잘 알려지지가 않아서 저 또한 육 개월 가까이 지켜보던 코인인데요. 눈앞에 보고 있는 이 차트가 일론머스크가 지속적으로 언급하고 있는 코인입니다. 심지어 에이아이까지도 팔백 퍼센트 이상의 큰 폭등을 예측하고 있다고 하죠. 오늘까지도 고래 세력들이 반복적인 매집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의 흐름으로 볼 때 이거 무조건 갑니다. 저를 사칭하는 유로방 업자들 때문에 영상에서 공개해드릴 수는 없고요. 구독자분들로 인해 채널이 빠르게 성장할 수 있었던 만큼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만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지와 시바이누를 넘어 일론머스크가 그 이상 간다고 말한 이 코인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은요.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팔공육이 팔팔사팔 여기로 밈이라고 딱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해드릴게요. 부자가 되기 위해 용기 내서 문자 보내신 분들은 모두 백만장자가 되신 걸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